색소폰을 연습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건 tonguing하고 롱 톤이라고 얘기하는데 보세요. Tonguing. 첫 번에 자, 자 여기 입을 완전히 막은 상태에서 탕 하고 부르는 겁니다. 탕 하고. 그럼 나중에는 끝날 때는 아주 약게 끝나는 방법. 두 번째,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원형처럼 보이고 소리를 이렇게 내는 방법이에요. 자, 세 번째. 세 번째는 바람이 같이 들어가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연습할 때 혀로 다 조절할 수 있어야 돼. 이 부분을 혀로. 이걸 완전히 혀를 막았다가 띄면서 부르는 거고, 요거는 혀를 천천히 천천히 띄면서 부르는 방법. 요거는 바람 소리. 여러분들 얘기는 subtone, subtone, subtone에 대한 얘기인데, 자 볼게요. 제가 한번 자, 잘 들어보세요. 첫 번에 일 번, 일 번. 세게 불어도 소리가 전혀 안 나옵니다. 안 나오죠? 바람이 조금 세긴 하지만. 요런 방법은 노래가 아주 발랄하거나 군가나 딱딱 끊어진 노래, 이렇게 이런 노래를 할 때 tonguing이 강해 요렇게 구사를 할 수 있고, 요거는 우리 흘러간 노래든지 이런 거에 대략 바람 소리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세 번째는 우리가 서브톤 얘기하는 거예요. 바람 소리 들리시죠? 그러면 이게 첫 번에 바람 소리를 더 길게 낼 수도 있고, 자, 이런 식으로 혀를 우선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내가 조절할지 아셔야 돼요. 이 부분은 무조건 여러분들이 입이 셀마가 되라고 얘기하는 것은 악기를 셀마를 사는 게 아니라 입이 셀마가 돼야 되는 건 이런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 명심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